안녕하세요, 허영프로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그동안 애들 시합도 그렇고 제 시합도 그렇고 있어서 한동안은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잘 못 올렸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요. 오늘은 이 다운스윙 스피드, 다 거리죠, 거리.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 어, 바로 거리가 늘어나실 거니까요. 참고하시고, 네, 한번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말씀드린 대로 거리를 늘리는 방법. 일단은 말씀보다 뭐 여러 가지 비거리에서는 제가 이렇게 제 영상에서도 아크도 그렇고 텐션을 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는 기본이 깔리신 다음에 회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거리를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캐리 거리와 토탈 거리가 있거든요. 요걸 한번 참고를 해서 보시면 거리를 못 내시는 분들의 스윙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힘을 굉장히 많이 써 보이는 느낌인데 한번 조금, 예. 네. 아, 흉내 내는 것도 몸이 아프네요. 그냥. 지금 보시면 제가 스윙을 정상적으로 한 거거든요. 어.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스윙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죠. 어, 여기를 또 한 부류, 한 종류 분들은 여기 공을 때리시려고 막 힘을 이렇게, 얘는 탄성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얘에게 물체가 있으면 공이 있으면 때리려고 여기서 탁! 진짜로 힘을 주고 멈추시거든요. 이건 브레이크가 아닙니다. 잘못하시고 계신 거예요. 그 느낌으로 한번 제가 쳐봐 드릴게요. 공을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자, 물론 조금 전보다는 거리가 나가긴 할 거예요. 근데, 예, 지금 보시면은 딱 끊겨서 힘 전달도 제대로 잘 안 됐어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 네, 이제 오늘 말씀드릴 방법의 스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아마추어 분들과 프로들의, 어, 조금 중상급자들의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 일단은 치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보시면 거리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걸 보이시죠? 자, 지금 다 똑같은 칠 번 아이언 클럽을 치고 있습니다. 네. 어, 방법은 이제부터 말씀드릴 건데, 처음에 두 가지를 제가 스윙을 했잖아요. 그 첫 스윙은 뭐냐면 공을 때리려고 손에 힘을 주는 동작을 했습니다. 힘을. 딱, 뭐 브레이크다. 네, 손으로 브레이크를 잡는 게 아니에요. 손은 멈추, 멈춰지는 구간이 없습니다. 손을 멈추는 구간을 가지고 하시기 때문에 탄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몸에 일단은 또 기본 뭐 플레인이나 이런 건 정확하게 좀 지켜주셔야 되고, 오늘은 좀 비거리에 대한 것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비거리, 네, 가장 포인트는 요거예요. 여기 지금 솔 같은 거 보이시죠? 이게 여기에 만약에 물기가 묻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쇼츠에도 올려놨는데 여기에 물기가 묻었다고 생각을 해보실게요. 자, 물기를 털 때 멈추시면서 터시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실까요? 자, 물기를 탁, 탁, 스냅, 스냅, 그죠? 탁! 요 느낌이신 거예요. 보통은 이런 물기를 털 때 지금 하셨, 제가 동작을 흉내내봤던 거는 헛, 헛! 힘주는 느낌. 근데 프로들은 여기서 부드럽게 올라와서 탁! 여기부터 막 힘쓰실 필요가 없는 거죠. 세, 물기 탁! 자, 하체가 출발해주고 물기, 하체 출발해주고 물기. 그러면 팔로우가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뻗어나갑니다. 이걸 클럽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물기가 여기 있어요. 탁. 네. 제가 이 물기를 양손 탁! 여기다가 털 거면 하체가 큰 근육이 먼저 출발해주고 이 헤드의 무게 때문에 자연스럽게 채는 팔로우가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보시거나 본인분들, 본인이 직접 뭐 스크린이나 이런 데서 촬영을 해보시면 핸드폰도 괜찮고요. 촬영을 해보셨을 때 팔로스루 쪽에서 이, 이렇게 막혀지거나 이렇게 팔꿈치가 멈춰 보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또는 팔꿈치도 안 보이고 뭐 여러 가지 클럽도 안 보인다. 그러면 이렇게 가버리는 거죠. 예. 우리가 컨트롤 스윙하지 않는 이상은 클럽은 어떻게 보이셔야 되냐면 이렇게 내가 뒤에서 확실하게 물기를 털듯이 하체가 출발하고 내려놨기 때문에 채는 이렇게 돌아와야 됩니다. 돌고 넘어가셔야 돼요. 이 동작이 사실 비거리에 뭐 요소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뭐 체중 이동부터 시작해서 아크, 텐션을 이용하는 그 중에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왜? 손으로 연결해서, 손으로 연결해서 치는 거잖아요. 아무리 좋게 잘 가시고 넓히고 뭐 해도 여기서 막상, 막상 힘 전달을 제대로 못 해주시면 거리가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뭐 여러 가지 요인 중에 그 부분이 막혔던 분들 중에 드라이버 거리가, 어, 스피드로 말씀드리면 백 마일, 그러니까 골프존 스피드로 얘기하면은 뭐 한 육십이, 삼 이렇게 나오셨던 분인데 한 이 주에서 이 주 반 정도 좀 연습시켜드리고 이제 개인 훈련 하신 다음에 여기서 칠십일, 이 정도로 갑자기 네, 백십 마일 이상 상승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건 이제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어쨌든 비거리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비거리는 여러 요소 중에 손의 전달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몸들이 준비가 됐다면 가장 뭐 베스트고요. 그리고 멀리 치는데 방향까지 정확하다면 뭐 더할 나위 없겠죠. 네. 오늘은 오랜만에 여기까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조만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